자, 그 내담자의 호소 문제가 이제 타인과의 관계에서 그런 불안감, 불편감이 있는데 의존하는 그런 내 주위에는 다 의존하는 사람들밖에 없다, 이런 것에 불편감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내담자, 이제 그런 내담자에게 대상관계로 이제 어떻게 내담자를 이해할 건지 이걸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우선은 대상관계로 보려고 할 때 이제 어떤 대상관계로 먼저 할 거냐, 이제 이렇게 먼저 상담자가 고민해야 되고, 두 번째는 내가 특별한 대상관계 그런 것이 없다 그러면 그냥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하면 돼요. 근데 기본적인 게 뭐냐면 내담자는 자기를 어떻게 보는가, 우리 그동안 심리검사에서 계속했던 자기 개념이죠. 그걸 이제 대상관계에서는 쉽게 얘기하면 자기 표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부분도 제가 계속 그 초심 내비게이션에서 요즘 설명을 뭐 사례 개념화 그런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데, 자기 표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내 표상이 어떤가, 그리고 이 내담자에게 이 대상관계에서는 이 자기 표상을 형성하려는 것은 나를 했던 주양육자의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미지가 어떠냐, 이걸 이제 쉬운 말로 하면 대상 표상이라 그래요. 대상 표상이 어떠냐 이러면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이미지가 어떠냐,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그거를 찾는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그런 것들이 어때요? 그런 관계가 영향을 받아서 내가 형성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 대상관계에서는 문제를 왜 생겼냐 봤을 때 나의 이런 표상이 외부에 있는 사람들하고 관계, 실제 외부 제3자와 관계를 할 때 이런 부분들이 어떤다? 반복해서 패턴이 나오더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람들하고 남편하고 다른 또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을 때 불편한 것은 결국 누구와 맺었던 관계의 불편함이다? 부모님하고 내가 맺었던 관계의 불편함이 재현돼서 나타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주 쉽게 생각하면. 자, 그럼 여기서 상담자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방금 이런 것처럼 내담자는 지금 관계에서 접촉하는데 불편감을 가져 있고, 특히 이제 나를 이렇게 그 불편감을 가지고 있다, 접촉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다 징징대고 의존되는 사람들밖에 없어서 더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왜 불편하냐 봤을 때 다 내 옆에 있는 인간들이 다 징징대고 애기짓 하는 거, 의존하는 거, 이런 사람들만 있어서 내가 더 불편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문제의 원인을 이제 대상관계에서는 내담자가 지금 현재 맺고 있는 남편과 동료들, 또 친정 엄마, 친정 식구들에서 계속 뭔가를 요구하고 있는 거를 내담자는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패턴이.
그냥 이렇게 불편하지만 그거를 해주는, 불편하지만 해주고 있는 관계 패턴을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 이 부분들. 이게 지금 현재 패턴이에요. 근데 내담자는 아, 징징대고 의존되는 거 싫어 이러는 거야. 근데 왜 싫은 거야? 왜 싫은가를 봤을 때 내가 내 표상에서 내가 나를 바라보는 거울이 어떻는가 봐요. 내가 나를 어떻게 봐야 돼요? 나는 아직 내 안에서 내가 굉장히 성장하고 싶고 좀 이렇게 뭔가 막 뿜뿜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이 안에 욕구가 있는 거야. 그걸 이제 코웃이라는 대상관계 이론가는 자기애적 욕구라 그래요. 근데 이 자기애적 욕구가 잘못됐느냐? 아니다. 모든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자기애적 욕구가 있다. 그래서 이걸 긍정적으로 봤죠. 그러면 이 자기애적 욕구가 내담자가 있는데 이것이 실현이 되었으면은 괜찮아요. 근데 이것이 실현되지가 않았어. 자라나면서. 지금까지도. 그래서 이 내담자는 계속 이 자기애적 욕구, 내가 조금 더 괜찮아져서 뭔가 인정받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이 욕구를 하려고 하는 게 여전히 있는데 내 대상관계들 어때요? 욕구가 있는데 계속 의존하고 거머리처럼 애기짓하고 뭔가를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 이 욕구하고 뭐가 지금 갈등이 되나요? 의존하고 싶은 이 사람들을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거하고 두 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첫째는 상담자가 지금 이 부분을 내담자가 인식하고 있는지를 먼저 봐야 되겠죠. 작업에서. 그러면 이제 먼저 인식하고 있나 이걸 보는 거예요. 그럼 내담자가 이제 인식이 안 됐다 그러면 인식하게끔 돕는 게 상담이에요. 그럼 어떻게 인식하느냐 그럴 때 나는 나 스스로 이제 욕구부터 시작하면 제일 좋아요. 욕구가 뭐냐? 우리 민들레님은 되게 성공하고 싶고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검사에서 굉장히 커 보인다. 아까 얘기했던 나무도 이 지면에 담을 수 없고 KFD에서도 자기가 먼저 그리고 뭐 여러 가지의 그런 검사상에 이제 해석을 할 때 이런 욕구가 굉장히 커 보인다. 그러면 동의 이랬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욕구가 있는데 내가 가족들하고 뭐하고 이런 거 다 놔두고 모두 놔두고 나만 생각한다면은 어떻게 하고 싶냐고 물어봐요. 그럼 나에 대한 이 욕구를 어떻게 발현하고 싶은지 내담자 거를 들어보는 거예요. 옆에 이런 그 걸거치는 환경적인 것들을 다 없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하고 싶으냐 나오는 거예요. 그게 내담자가 실제로 하고 싶은 자기의 욕구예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검사에서 나타나고 이거를 정말 하고 싶다. 그래서 5시간 아르바이트지만 아르바이트에서 어때요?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 욕구가 지금 현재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 잘하고 싶은 게 그 마음이다. 근데 이거를 내가 지금 하려고 할 때 이대로 하면 되는데 잘하고 싶어야 돼. 근데 이 잘하고 싶을 때 뭐가 제일 걱정이 되냐? 그럴 때 이 걱정되고 있는 것이 내담자의 대상관계 패턴에서 방해가 된다는 거야. 대상관계 패턴이 뭐였어요? 무슨 일이 있으면 내담자가 항상 그 일을 어때요? 처리를 해줬고 다 그 부분을 해결을 해주는 형태로 내담자가 살아왔어요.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결혼하고 나서도 그렇게 했었죠. 근데 결혼하고 나서도 그랬는데 이 발목이 잡힌 게 지금 아이가 2차 성징이 일어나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아이의 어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럼 우리 성장을 갖고 있는 여성들은 어떤가요? 거기서 이제 스톱을 하는 거예요. 야, 이거 정말 내가 애 잘 키우기 위해서 이런 건데 지 새끼는 이렇게 됐는데 내가 이 부분을 뭔가를 해야 하는 게 맞나? 내가 이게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이제 불안감들이 올라오면서 거기서 스톱을 하게 되죠. 1차적으로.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상담이 온 거죠. 그게 촉발 요인이에요. 그러면은 당신에게 이 자녀는 어떤 의미냐? 자녀와의 대상관계를 물어봐야 돼. 자녀는 어떤 의미냐? 그럼 자녀는 나처럼 살게 하고 싶지 않고 본인이 뭔가를 좀 잘 키우고 싶은 그런 부분인 거죠. 그런 마음이 있는데 이제 2차 성징이 나타나니까 내가 배달 음식만 시켜서 이렇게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내담자 안에서 아까 우리가 다시 처음 했던 대상 표상을 한번 볼게요. 자, 대상 표상을 봤을 때 나는 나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자기 표상을 먼저 물어봐요. 자기 표상. 그 다음에 부모에 대해서 가지는 대상 표상. 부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자, 이거를 물어봐요. 그러면은 이제 이 내담자가 그 부모와 자기에 대한 대상 표상이 있겠죠. 이제 그 부분을 탐색해서 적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상담에서는 뭐냐면 내담자가 잘하고 싶은, 이 성취하고 싶은 욕구인데 이 부분을 상담자가 이제 코웃이라는 대상관계 이론은 상담자가 공감을 해주고 이상화 전이를 하게 되면 내담자가 이걸 충족한다 그래요. 그러면 이 공감이라는 건 뭐냐면 그렇게 충분히 하고 싶었겠다. 그러니까 이 내담자의 입장에서 내담자의 욕구와 감정을 공감해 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이상화라는 것은 뭐냐면 아까 말한 내가 자기애적 욕구로서 이것을 실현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내가 다 고려하지 않고 한다고 한다면 뭐가 제일 지금 걱정이 되겠느냐. 그래서 이제 이 내담자가 자기가 실현시키고 싶은 것들을 실질적으로 하는데 어려움이 되는 것들을 상담에서 다루는 것이 사실은 이제 이 내담자의 욕구를 내담자가 스스로 충족하도록 돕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런 부분으로 그림을 그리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질문을 해주세요.